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일 금요일 JTBC 뉴스텐입니다.
국내 동남아시아인들의 생활 권역으로 테러 조직이 흘러들어오는 것으로 JTBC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이들 테러 조직이 세력을 규합하는 움직임이 수사당국에 포착됐습니다.
조택수, 이지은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도로 한복판에서 차량이 불에 타고 무기를 든 시민들이 활개칩니다. 경찰이 있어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지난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일어난 폭동 장면입니다. 당시 몇몇 테러 조직이 배후로 지목됐습니다. 이들 단체와 연관 있는 동남아인들이 국내에서 세력을 모으려는 움직임을 경찰이 포착했습니다. 경찰이 주목하고 있는 곳은 서울 근교 외국인 밀집 지역의 식당. 평소에는 영업을 하지 않고 특정한 날에만 문을 여는데 그때마다 삼사십 명씩 무리지어 나타납니다.
필요에 의해서 뭐 사러 오시는 분들이 이 있는지 몰라도 친분 관계라서 그냥 이렇게 주말에 모이거나.
경찰은 이들이 환치기 일당과 연계해 매주 삼십만 달러 이상을 방글라데시와 홍콩 등지로 반출하고 있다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비자 발급을 미끼로 돈을 챙기고 있다는 첩보도 입수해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야당 정치랑 다시 합친 정치 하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테러하는 거 하는 쪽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연결되어 있는 회원들이 같이 이 단체를 만드는 거예요.